자기 희생이 얼마나 고귀한 일인가. 인간이 해야 할 일 중 하나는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일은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다. 예수님 믿고 고난과 연단이 이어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는 잘 하지 못했다. 주로 나의 영적 성장에 집중과 몰입을 했다. 그렇게 불시험에 통과되고 치유와 회복과 자유가 지속적으로 일어나면서 가족과 친지들을 위한 기도를 하기 시작했다. 2020년부터 새벽 기도할 때마다 기도를 했다. 1년이 지나고 나니 우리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꿈 하나를 보여주셨다. 남편과 시아버지 사이의 관계에 대한 문제다. 이 꿈을 꾸고 일어나 기도를 했는데 1시간 내내 감사하다는 말씀만 드렸던 것 같다. 꿈으로 말씀하셨다는 것은 그렇게 행하시겠다는 마음의 표현이시니 아버지께서 화평케 하시겠구나 믿음이 오더라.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고 말씀하셨었는데 말씀대로 정말 이루어 가시는구나 알게 되니 감사의 눈물이 쏟아지더라. 우리 친정이나 시댁, 친지분들 모두 우상숭배를 하시는 분들인데 가족 중에 나를 먼저 세우신 것. 나를 세워서 가족들을 구원하시고자 했던 아버지의 경륜과 계획이 파노라마처럼 보이는 것이었다. 영이 어릴 때는 내 문제와 오로지 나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었었는데 성장하고 깊은 기도를 드리다 보니 시야가 무척 넓어지더라. 크고 넓게 보이더라. 연단받을 땐 그렇게 힘들더니 이렇게 성장하고 보니 순종하길 정말 잘했고 인내하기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믿는다는 것은 말씀에 순종한다는 말이 내포되어 있다. 믿음과 순종은 하나인 것이다. 그럴 때 가족 구원이 있는 것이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했다. 비가 없던 그 시절 방주를 만들라는 아버지의 말씀에 예 하고 순종한 것이다. 내 생각과 감정보다 말씀이 먼저였던 노아다. 순종하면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펼쳐진다. 아버지의 뜻과 계획들을 알게 되니 감사와 기쁨이 충만해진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도 선하시고 자비하신 분이시다. 신실하신 분이시다.
자녀에게 최고의 것을 주기 원하신다. 많은 것을 주기 원하시지만 공짜가 없다. 대가 지불이 필요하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내려놓아야 한다. 기꺼이 드리고 헌신해야 한다. 순종과 헌신의 결과는 자연산 진주만큼이나 가치가 있다. 나의 희생으로 내 영혼은 물론 가족과 친지, 주변 사람들의 영혼까지 구원할 수 있으니 자기 희생이 얼마나 고귀한 일인가. 그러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게 된다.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을 인하여 성문에서 칭찬을 받게 된다. 불신자 가족을 위해 자기 희생을 감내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비록 지금은 힘들더라도 천국의 소망을 품고 인내하며 가족 구원에 힘쓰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